손쉽게 즐기는 전통 디저트, 감각적인 비주얼과 폭발적인 맛을 동시에. 안녕하세요 여러분. 고급스러운 선물 준비하시려면 화과방 큐빅양갱 어떠세요? 특별한 날 선물 준비하시다가 고민 많으셨죠? 특히 포장의 정성이 부족한 것 같아서 마음에 걸리셨죠? 화과방 큐빅양갱 40g 곱하기 24개의 플러스 쇼핑백 세트는 그런 걱정을 확 덜어드립니다. 각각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 위생적이고 간편하며 고급스러운 쇼핑백까지 함께 제공되니 선물의 품격이 확 살아납니다. 단맛이 과하지 않아 커피와도 잘 어울리고 가방에 쏙 들어가는 크기라 외출 시에도 딱 좋아요. 부모님이나 어르신들 간식으로도 제격이랍니다. 사용자분들께선 부모님 간식으로 최고라며 만족을 표하셨고, 요특히 낱개 포장과 적당한 달콤함이 매력적이라고 평가하셨다고 해요. 화과방 큐빅양갱으로 그 특별함을 선물해보세요. 믿고 구매하는 간식 선물 지금 바로 선택해보세요.